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1인 가구 수가 쑥쑥 늘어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혼자 사는 사람들이 늘어가지만 특히 한국에서 1인 가구 수의 증가 속도는 빠릅니다. 이런 현상을 잘 나타내주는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청년은 미혼, 중년은 이혼, 노년은 사별. 왜 이렇게 1인 가구 수가 늘어가는지 아주 간결하게 요약해주죠. 혼자 산다고 하면 아직까지도 왠지 우울할 것 같고 외로움에 지쳐있을 것 같고 친구도 없이 어두컴컴한 방에서 외톨이로 살아가고 있을 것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부터 먼저 떠오릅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갖고 있는 1인 가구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라요. 되레 혼자 사는 사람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외로움이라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그 조사를 진행한 연구진에 의하면 외롭지 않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도 자꾸 곁에서 다른 사람들이 외롭지 않냐, 괜찮냐 이렇게 물어보니 혼자 사는 사람들이 아주 그냥 질려버렸다는 겁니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당사자들은 의연하게 잘 지내는데 주위에서 괜찮냐며 호들갑 떠는 상황 말입니다. 1인 가구를 두고 우리들이 하는 행동이 이와 똑같습니다. 혼자 살아가는 중년들 중에 외로움이 내가 살아가면서 하고 있는 걱정이라는 사람이 없었다고 도서 에이징 솔로를 쓴 작가는 말합니다. 설혹 외로움을 느낀다 하더라도 그것이 혼자 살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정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 외로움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기댈 수 있는 관계망을 탄탄히 만들어가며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 외로울 거라고 보는 시선이 싫은 거지 외로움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은 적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도 에이, 더 나이 들어봐라 외로울 거다 라면서 정반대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난 영상 함께 사는 부부가 독거노인보다 더 불행한 이유를 보셨다면 이해하실 테지만 나이 들어 노년에 접어들었어도 혼자 사는 분들의 생활 만족도는 함께 사는 부부보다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솔직히 한국인들이 겪는 외로움은 1인 가구나 노인에게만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작년 한 시장 조사 기업에서 전국 만 19세에서 59세를 대상으로 사흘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한국 성인의 87.7%가 사회 전반적으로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이 많다고 답했습니다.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로는 37.7%가 경제적 여유 부족으로 꼽았습니다. 이것은 상대적 박탈감에서 오는 외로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34.4%가 딱히 만날 사람이 없어서, 세 번째 이유로는 33.3%로 주변에 마음을 터놓을 사람이 없어서, 네 번째로는 30.4%로 다른 사람들의 행복한 모습과 비교돼서, 다섯 번째 이유로는 29.7%로 세상에 나 혼자 있는 듯한 느낌이어서 라고 답했습니다. 답변을 두 개 정도를 고를 수 있었나 봅니다. 퍼센테이지를 보면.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 고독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고립이 문제입니다. 혼자 사는 제 친구는 자신이 사는 아파트 단지에서 적극적으로 관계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앞동 혹은 옆동에 혼자 사는 중년들과 모임을 꾸려서 정기적으로 함께 모여 밥도 같이 먹고 차도 마십니다. 제 친구는 이들을 간헐적 가족이라 부릅니다. 베란다에 나가 창문을 열면 이쪽 저쪽으로 친구들의 집에 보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면 달려갑니다. 이들은 너무 가깝지도 않고 너무 멀지도 않은 가족을 만든 겁니다. 적당한 거리의 느슨함과 적당한 거리의 긴밀함을 조화롭게 조화시킨 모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들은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함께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같이 공부하고 함께 여행도 다닙니다. 더욱이 좋은 것은 바로 이들이 모두 동네 친구이기 때문에 나이 들면 들수록 이들의 관계망이 더욱 단단해질 거라는 점입니다. 온라인 모임으로 시작해서 오프라인 모임으로까지 진화시켜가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요일별로 다른 사람들과 한데 모여 걷기 여행을 떠납니다. 이들은 온라인에서도 만나지만 오프라인으로도 만나 얼굴을 보고 직접 대화를 이어가니까 아주 오랜 친구 마냥 대화가 끊이질 않습니다. Aging 솔로, 혼자 살아가는 중년들은 나이 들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외로움은 혼자 살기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면 누구나 다 겪는 정서입니다. 외로움은 사색의 기회와 홀가분함, 자유, 해방감을 줍니다. 더구나 스스로 택한 홀로서기라면 독립적이기 때문에 관계망을 만들어가는데 더 적극적이기도 합니다. 혼자 살아가십니까? 근데 아직 뚜렷한 모임이 없으세요? 그렇다면 사시는 동네에 간헐적 가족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혼자 사는 사람은 외로울 거라는 편견은 지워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aging 솔로들이 고립되지 않고 자유와 해방감을 만끽하며 살아가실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